2024년 3월 31일 일요일, 지금 시각은 4시 52분이에요. 갑작스럽게 임 소장님께서 우리 주유소에 오셨어요. 그러더니만 황총무님 어디 갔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얘기했죠. 한 30분 정도 됐나? 아주 급하게 뛰어가시더라고. 그럼 가시라고. 내가 마무리 짓고. 안녕하세요.
전화 한번 해보세요.
여기 주유소는
아예 없어요.
아, 그래요?
세차하셔야죠.
응.
예.
아예
거기서 오토피가 일로 건너온다고 하더라고요.
응.
11시까지 영업하고 끝. 우리 물건 빼고 기름 빼고 하면.
왜 완전히
그게 이제
어,
소유주가 뭐 계약 기간을 몇 달만 더 해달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어, 맞아.
안녕하세요. 원래 이달까지인데
이거 봐.
원래 오늘 이제 이달 계약이 끝나는데 소유주가 뭐 1년도 아니고 뭐 몇 달만 더 해달라고 했나 봐요.
여기가 이것 때문에, 아니 여기가 이것 때문이 아니라 참 예전부터 계속 고도 제한 때문에 못 올려갖고.
그래가지고 몇 달 할 바에 뭐 안 하는 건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계약 종료하는 걸로 했나 봐요.
아니, 그냥 주유소 없어지면 차라리 그게 낫겠지. 스피드메이트도 대박이고.
근데 이것도 뭐 내일 와가지고 철거할 거 다 회수해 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도 가면 엄마 혼자 있으니까 오면
음,
그러면 임 소장님은 이따가 있어야 되겠네요. 저기 황총무님 올 때까지.
이따 동생애들 나오겠네?
네. 내일 아침에 8시에 일로 집행하러
내일 아침에 하러 종료한대?
그죠? 아침부터 시작하는 거죠.
아, 그렇군.
근데 정신 없겠다, 야, 이제. 내일 일일 날인데.
뭐 그래서 원래 오늘 쉬는 날인데 마감 미리 해놓을 거 해놓고 보낼 거 보내버리려고 그래서 왔어요. 안 그러면 내일부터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치.
그래서 일단 서류작업 해놓을 거는 다 해놓으려고요. 뭐 좋은 거 있어?
좋은 건 없고요.
야동도? 차, 차, 차.
아유, 무슨 야동. 아유, 아유.